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등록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G G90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조수석 쪽 뒷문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주요 골격적으로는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가볍게 보셔도 되는데요. 이번 차량의 구매 포인트는 개선된 이십일 년 형식에 앞서 잠깐 보신 것처럼 내부 인테리어가 투톤 베이지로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편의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만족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매력적인 색감을 가진 오늘의 G G90 차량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으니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스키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개선된 이십일 년 형식의 옵션도 굉장히 풍부한 G G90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무엇보다도 실내 인테리어 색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소장 가치가 충분히 높은 차량입니다. 차량 금액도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으니 G 구십 차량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동승자들의 편의를 위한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와 듀얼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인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지만 이렇게 추가 옵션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만족감이 높을 수밖에 없는 이번 G 구십 차량입니다. 용도이력이 없는 장점을 가졌고요. 장거리 위주로 운행을 해왔던 차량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데요. 엔진 미션은 물론 누유되는 곳도 없기 때문에 정말 자신있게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으로 주요 부품에 대해 보증을 해드리고 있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그래도 조금 불안하시다면 최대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진단보증 상품 가입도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가 들어있는 모습이고요. 녹슬거나 물자국 같은 건 보이지 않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고속도 클로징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해당 차량은 이렇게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이만 삼천육십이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장거리 위주로 운행된 차량들은 이렇게 핸들만 보시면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랑 카드키 하나, 이렇게 해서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stop and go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가운데 이런 수납함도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고요. 위쪽으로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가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필러 쪽도 보시면은 실내에서 담배 피우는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 유지 중인데요. 뒷좌석 고스도어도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전동 사이드 커튼이 있는데요. 원터치로 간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은 정말 잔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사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혼자서 장거리 위주로 운행을 해왔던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석 빼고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이렇게 동승자들의 편의를 위한 뒷좌석 듀얼 모니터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된 차량입니다. 이렇게 이 열 시트에서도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굉장히 편한 rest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좌석이 앞으로 쭉 당겨지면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증이 끝난 차들은 반드시 이런 기능들을 하나하나 확인하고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이번 차량은 각종 전자장치부터 내외관은 물론 정말 모든 게 완벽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각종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옵션에 대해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무엇보다도 내부 인테리어가 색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이 없는 장점을 가졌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동승자들의 편의를 위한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와 듀얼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어 패밀리카로 선택해도 좋은 차량입니다. 무엇보다도 실내 인테리어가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쉽게 질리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장거리 위주로 운행을 해오던 차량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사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십일 년 형식의 개선된 모델이기 때문에 승차감부터 각종 편의 옵션 등 충분히 만족감이 높은 이번 G90 차량인데요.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